늘어난 쓰레기 때문에 머리 아픈 곳도 많다는데 우리 동네는 정말 깨끗합니다. 왜냐고요? 바로 우리 동네 작은 영웅들 덕분이죠. 아침 햇살 따뜻한 산책길을 걸으면 길가 쓰레기를 줍는 영웅들을 만날 수 있고요. 골목길을 걸으면 내 집 가게 앞 쓰레기를 치우는 영웅들이 하나둘 나타납니다. 어떠세요? 여러분도 작은 영웅이 돼보는 거예요. 지킬 수 있는 곳만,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면 됩니다. 내 집 앞은 내가 청소하고 쓰레기 주우면서 운동도 하고. 함께하는 작은 실천으로 더 행복해지는 우리 동네. 이 캠페인은 대구광역시와 함께합니다.
배도 부르고 졸음도 찾아오는 오후 두 시. 아네스의 행복찻집에서 차 한잔 하실래요? 향기로운 차의 세계도 소개해드리고요. 신앙생활 속 궁금증과 좋아하는 노래도 함께 나눠요. 그리고 라디오로 떠나는 음악 비전과 매일 오 분씩 배우는 라틴어까지. 신앙 한 스푼 우려낸 차를 마시면 행복이 충전되는 걸 느끼실 거예요. 매일 두 시 아네스의 행복찻집에서 만나요.
참 아이러니하죠?
밤새 울어 못 잤는데 방긋 웃는 얼굴에 힘이 나는 아이러니.
음정도 박자도 없지만 그 어떤 노래보다 감동적인 아이러니.
잠깐의 걸음마에도 하루 종일 뛸 듯이 기쁜 아이러니.
세상 힘들지만 세상 행복한 아이러니.
아, 이러니 아이를 키우나 봅니다.
공익광고협의회.
일 분 성가, 복음의 기쁨을 전하고 사랑을 나누는 가톨릭 신문이 함께합니다. 가톨릭 성가 백이십 번, 수난의 예수.
에프엠 구십삼 점 일 메가헤르츠 기쁜 소식 밝은 세상 씨피비씨 대구 가톨릭 평화방송입니다. 에이치엘디케이.
지금은 갤럭시 에스 이십사가 열어갈 에이아이 폰의 시대를 만날 시간. 갤럭시 에이아이 is here. 갤럭시 에스 이십사.
삼성 갤럭시 에스 이십사가 정오를 알려드립니다.
씨피비씨 정오종합뉴스입니다. 의료 공백이 커지면서 각 병원이 운영을 축소하는 가운데 오늘부터 간호사들이 더 많은 진료 행위를 합니다. 테라 루나 피해 사태의 핵심 인물인 권도형 씨를 우리나라로 보내기로 했습니다. 이상은 이 시간 주요 뉴스입니다. 잠시 후에 전해드립니다. 의료 공백이 커지면서 각 병원